30일 수원 두산-kt전 경기 개시 오후 6시 30분 7시 변경. 수원 KT 위즈파크 뉴스 1 DB 뉴스 1 신웅수 기자. 서울 뉴스 1 맹선호 기자은 두산 베어스와 KT 위즈의 30일 경기 시작 시간이 30분 늦춰진다. 한국야구위원회 KBO는 30일 수원 KT 위즈파크에서 열리는 2018 신한은행 마이카 KBO리그 두산과 KT의 경기 시작 시간이 오후 6시 30분에서 7시로 변경됐다고 19일 밝혔다. KBO는 본경기 개막 행사를 위해 변경했다고 설명했다. 이날 경기는 KT의 홈 개막전이다. 2018 시즌은 오는 24일 고척, 한화넥센과 광주 KT, 하이역, 마산 LGNC, 문학롯데 SK, 잠실, 삼성두산에서 개막한다.